방수 테스트?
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. 오늘 의류 리뷰인데 머리는 왜 젖었냐고요? 궁금하시죠? 곧 아시게 될 겁니다. 오늘은 시마노 의류중 이볼브 라인업 의류를 리뷰해 보겠습니다. 못생김 주의해주세요. 일단 매우 짱짱합니다. 개인적으로 매우 만족하고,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친구는 핏감이 아주 좋습니다. 내 뱃살을 음. 세 번째는 제일 중요한 빕입니다. 남성 전용 빕이라 위아래로 잘 늘어납니다. 아시죠? 시마노에는 여러가지 의류 라인업이 있습니다. 팀 라인업, 브레이크어웨이, 이볼브, 에스파이어 라인업이 있습니다. 그중 두 번째 고급 라인업, 이볼브 라인업 의류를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이볼브 윈드 인설레이티드 저지, 두 번째, 이볼브 웜 베스트, 세 번째, 이볼브 라이트 써머 빕 타이즈. 영하 오 도에서 직접 입고 육십 킬로미터를 타봤습니다. 영하 오 도에서 자켓을 입어야 되겠더라고. 따뜻하다고 소문난 버보트 자켓 있던데 그거 왜 안 주... 오늘 리뷰하는 세 가지 의류는 영상 영 도에서 십 도 사이를 추천드립니다. 첫 번째, 이볼브 윈드 인슐레이티드 저지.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건 폴리아미드와 폴리에스테르를 사용해서 짱짱해진 핏감입니다. 동해인 간지 포기할 수 없죠. 겨울에 늘어난 내 뱃살. 같은 몸무게 팔십오 킬로그램인데 이볼브 윈드는 뱃살을 조여줍니다. 이 정도면 뭐, 뭐, 매, 매직인가? 그리고 주머니가 다섯 개나 있어 수납관계 오케이, 파워젤 오케이, 안전을 위한 빛반사 소재 당연 오케이, 고급 라인에 맞는 깔끔한 마감 역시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 짱짱한 몸매 보존기, 아, 아닙니다. 윈드 insulator에 맞게 얇은 기모 처리가 안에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제일 궁금한 방풍과 방수는 곧 보여드리...
방수 테스트?
예. 두 번째, 이볼브 웜 베스트. 두 번째는 최고의 경량과 방풍을 자랑하는 이볼브 웜 베스트입니다. 폴리에스테르 백 퍼센트와 기모 처리로 인한 보온 및 방풍 오케이. 레이어드 구조로 내부 내후성 외부 사이에 따뜻한 공기층 조성으로 보온 효과 짱! 초경량으로 보관이 간편하며 잘 구기지 않아 수납에도 매우 용이합니다. 우리 자덕이 좋아하는 리버스 지퍼도 탑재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볼브 라이트 써머 빕 타이즈. 이번 의류는 자전거 의류 중 가장 중요한 빕입니다.
디더블유알로 온도 조절 소재, 가열 없이도 체온을 보호를 해주며 몸통 부분은 땀 배출을 위해 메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빕도 겁나 짱짱합니다. 남성분들은 빕은 너무 짱짱하면 어... 그래서 위아래는 아주 너무 잘 늘어납니다. 아, 시원해. 어. 라이트 써멀이라는 말에 맞게 안은 얇은 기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극한의 추위! 그런 거 아니고 라라, 라, 라이트라고요. 자, 그 다음은 빕의 핵심 패드입니다. 패드도 아주 막 짱짱합니다. 우리 소중한 엉덩이를 지켜줄 패드는 플라스티치 에볼로브 패드로 만들어져 있습니다. 제가 육십 킬로그램 탈 때는 엉덩이가 아주 편했습니다. 패드는 각자 케바케니 참고만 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. 고급 브랜드답게 깔끔한 마감과 밴딩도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! 방수 테스트를 보러 가시죠. 다들 아시겠지만 방수가 잘 되면 방풍도 잘 되는 거죠.
자, 방수 테스트. 방수 테스트 일. 방수 말하고 있잖아. 방수 테스트 몸에 뿌리라고. 자, 몸에 뿌리라고. 바로 풀리네. 오케이. 다시 쫙! <laughs> 몸에 뿌리라고. 몸에 뿌리라고. <laughs> 자, 여러분, 방수 테스트. 비가 왔을 경우 몸에 묻도 안 되고 튀겨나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어요.
백 퍼센트 리얼 테스트 잘 보셨나요? 방풍 방수 믿으셔도 되겠죠?
<laughs>
시마노 두 번째 고급 라인 이볼브 의류, 여러분 어떠셨을까요? 짱짱함과 핏감, 그리고 테스트에서 보신 방풍 방수, 시마노의 명성에 맞게 기능성은 의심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. 다만 저에게 기장이 좀 길, 어, 넓이에 비해서 아마도 이건 넓고 짧은 제 문제일 수도 어.